어? 감스님 뭐라고 했는데 나 감스님 뭐라고 했는데 왜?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ASS 7 우승하라고 그랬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아니 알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미네랄이
나 먹이시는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우승 꼭 하겠다고 전해주세요 여러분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내일 중국이랑 몇 시에요 여러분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일 한국이랑 중국이랑 몇 시에? 내일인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그러면 내일 낮방 한 다음에 ASL 하고 꺼야겠다. 내일 좀 일찍 킬게요 방송을. 그게 낫겠다 내일은. 인정? 내일 한 4시쯤 켜가지고 방송 한 10시 반까지 한 다음에 10시 반에 꺼야겠다.
Supply
아, 배떡 늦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일 모레? 무슨 요일? 16일? 아, 오늘이 며칠인데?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럼 16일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추후 보류로 아직. 자, 강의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배따은 뭐 다 아시죠? 이제 이영광이 보시면 이 정도는 다 아시죠, 여러분들? 10.5바락 쯤에서 12서치 배떡의 정석. 투는 N자 서치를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14질럿을 많이 하는 맵이기 때문에 배떡 할 때 14질럿을 파악하기 위해서 N자 서치 해주시면 질럿을 요 앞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SCV로. 마리 한 마리 찍어주시고요. 여기 프로 봤습니다. 마리 한 마리 찍어주세요. 15 command 지어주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 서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한 마리 더 눌러주세요. 대신 여기서 이제 안 마주치면 취소. 오케이? 아, 또 강희풍이라고 SEI님 고맙습니다.
SEIG3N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500개 감사드립니다.
강희풍입니다. 요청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여기 벙커 대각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고 가스에 넣어주시면서 마린 한 개 더. 마린 두 마리가 적절합니다. 보통 두 마리가 적절해요. 자, 9마리, 본진에 9마리 붙여놓고 다 앞마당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오케이? 본진은 딱 9마리 계속 내려줘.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9, 여기가 7, SCV 찰 때까지 앞마당으로 SCV 내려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 너무 다 알려주나? 아, 이 정도까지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다른 게이머들도 보기 때문에. 자, 아카데미 원팩 올려주시고. 그럼 앞마당 봤으니까 SCV 빼주셔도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카데미 올려주시면서 원팩 유지. 배더블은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 배더블은 투팩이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리 올려도. 자, 보세요. 상호 형하고 영하 형이 나오라 했다고. 그럼 전해줘. 안 나간다고. 강남에서 이사했다고 전해주세요. 자, RCB 앞마당 가스 넣어주시면서. 자, siege mode up하고 armory 원팩에서 armory 바로 찍고 siege mode up하고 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본진에만 스캔 단다. 본진에만 일단 한번 스캔 먼저 달아주세요. 왜냐면 앞마당 있을 때, 없을 때는 둘 다 달아야 돼. 확인이 안 됐을 때는. 앞마당이 아예 없다. 그럼 터렛으로 막으셔야 돼. 아카데미 대신 터렛이 앞마당 갔는데 안 지으면 여러분들. 오카이? APM 내려드릴게요, 그러면. 자, 투팩 지었죠? 그리고 LCB, 아니, 마린 눌러주셔야 돼요.
부속 건물 완성.
자원 좀 안정기가 생기면 투탱까지 찍어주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armory 바로 업글 돌아가죠.
부속 건물 완성.
초보는 내가 딱 얘기할게. 무슨 빌드든 뭐 따라하기 힘들어요. 진짜로. 이게 착각하는 게 있는데, 제 강의가 고수 강의라 그러는데 진짜 얘기할게. 초보분들은 이거 어차피 못 따라 하시는 분들은 다른 것도 다 못 따라해요. 어차피. 그게 잘못되어 있는 생각이야. 내 강의가 무슨 중고수만 하게 돼 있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어차피 초보는 다 못 따라해요. 그렇게 따지면. 그래서 고수가 되기 위해서 계속 이 빌드를 따라 하셔야죠. 그거 프레임이야. 어디 세력이 프레임 씌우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프레임이에요, 여러분들. 어차피 초보는 다 못 따라해요. 그렇게 따지면. 자, 골리앗하고 탱크 하나씩 찍어주시면서, 자, starport 올려주세요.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그러면서 바로 가스 앞마당에 starport 지으면서 4마리 넣어주세요, 여러분들. 왜냐? 가스가 밑으로 되어 있을 때만이에요. 아셨죠, 여러분들? 가스가 밑으로 되어 있을 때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스캔 이제 한 두 방 정도 뿌릴 수 있으면 스캔 뿌려보세요. 리버인지 아닌지 확인해봐야 되니까. 리버 아닐 가능성이 높죠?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최강종족 토스 저런 애들이구나.
업그레이드 완료.
찾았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요놈 찾았다. 제가 얘기했지만 초보분들은 그 어떤 빌드도 못 써요. 진짜로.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냥 느셔야지, 실력이. 늘기 위해서 내 강의를 보는 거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진짜 제 강의 정도면 진짜 따라하기 쉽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제 starport가 완성되면 두 번째 armory 짓고 facility 지으면서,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여기서 가스 되는 대로 팩 올리라고 하셨죠? 팩 올리라고 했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자, 가스 남는 대로 팩. 근데 지금은 6팩까지만 올리는 게 가스 100이 남지만 이거는 up을 눌러주셔야 되죠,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이동. 입가이.
그리고 가스가 이제 또 남아. 그럼 이제 공방 2, 1업 해주셔야죠. 자, 이제 돈 남는 대로 가스 남으면 바로 7팩까지, 여러분들 7팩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starport에서 이제 애드온 달아주시고 탱크는 계속 한 마리 계속 찍어주셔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속 여러분들. 자, HB 완전 누가 봐도 꽉 차있죠, 여러분들. 꽉 차있잖아 지금.
자, 찍어주면서 two add-on 7팩 올렸으면 two add-on 달아주시면서 가스 남는 대로 바로 vessel 찍어주셔야 돼요. 바로 가스 남는 대로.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토스 뭐 하는지 볼게. 이거는 봐야 돼. dark drop일 수도 있어 여러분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토스는 와고 보세요. 와고. 여러분들 와고에 잘 올라오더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조만간에 제가 토스 강의도 좀 해드릴 테니까 기다리세요 토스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니 돈 주고 사면 윤종이하고 강의 많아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른 윤철이하고 여러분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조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재욱이 형 것도 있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제 그냥 생산만 하시면 돼요. vessel까지 뽑으셨으면. 생산, 생산, 생산. 계속 생산. 템 나오죠? 생산. 저는 타이밍 2일업이에요 여러분들. 2일업 여러분들. LCB는 딱 7팩 올릴 때쯤 이쯤 한 두 부대씩 붙어 있어야 돼. 진짜 멀티마다. 앞마당하고 본진. 자, vessel 나왔죠? EMP업 해줍니다. EMP업 실시해주세요. 선택이라고 했죠 제가. 근데 이거는 뭐 할지는 여기도 vessel, 여기도 옵저버 하나 있는 거야. 그러고 이게 2일업이 거의 다 됐을 때 speed up mine up 오키? 이거 배더블로 강의한 적은 없어가지고 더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원하셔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부터 유닛 안 쉬어줘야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build 유닛이 안 쉬어야 돼요.
베스핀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7팩에서 할 거 없어요. 뽑는 것밖에. 서플 짓는 거하고. 뽑아. 나가면서 7팩 나가면서 멀티 짓는 거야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 한 부대 정도.
업그레이드 완료.
배더하니까 훨씬 인구수가 많이 차죠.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되게 잘 들이대신 거예요. 근데 이거는 되게 잘 들이대시긴 했어요 이분이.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도 이 build 자체가 유닛이 너무 많아서 안 돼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퉁퉁으로 싸울게요. 딱 여기서 싸우면 후속이 안 밀려요. 이 build는 업도 좋고 그냥 좋아. 이 build 딱 믿고 믿고 따라 쓰세요 여러분들. 퉁퉁으로 싸울 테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나 안 볼게. 나 좀 봐야겠다.
이러면서 3위업 누르면서 트리플.
베스핀 아군이
봐봐! 근데 이 빌드가 올인이 아니야. 자원 아직도 많아 여러분들. 자원 올인이 아니야 여러분들. 아직 이 빌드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여기 마인 깔고 드라만 있을 때는 마인에 탱크 한 마리 이렇게 하면 엄청 까다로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 입장에서 여러분들. 뭐 이거 내려올 때 이거 팁이야. 이거 이런 거 드라만 있을 때 이런 거 엄청 내려오기 까다로워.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제 트리플 완성될 때 다 됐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이러면서 여기서 vessel 한 마리 찍었잖아. vessel을 또 찍어도 되고 여기서 팩 늘리는 게 근데 더 좋아요. 트리플 돌아갈 때쯤에 두 개 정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봐봐요. 드라 다 녹았잖아. 근데 이분도 잘하시는 토스네. 4땡이까지 다 떼놨고. 이 빌드 때문에 엄청 쉬워졌어요 여러분들 요새. 그러니까 게임이 무조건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토스전을 할 때 쉬워졌다고요. 더 하기 편해졌다는 얘기예요. 토스전이 쉬워졌다는 건 아닌데 더 하기 편해졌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